충청도 깊은 산자락에 박달골이라는 마을이 있었다.
한국야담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산세가 험하지는 않았으나 골짜기가 깊어 해가 일찍 지고 밤이 되면 어둠이 빠르게 내려앉는 곳이었다. 달빛도 산허리에 걸려 마을까지 닿지 못했고 해만 지면 사람들은 문을 걸어 잠그는 것이 습관처럼 굳어 있었다. 이 마을에 돌쇠라는 머슴이 살았다. 돌쇠는 힘만큼은 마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사내였다. 소 두 마리를 한꺼번에 몰아도 숨이 차지 않았고 지게에 장작을 가득 지어도 허리 하나 굽히지 않았다. 주인집에서는 저놈 팔뚝 하나면 사내 둘 몫이라며 아꼈고 힘든 일은 으레 돌쇠의 차지였다. 그러나 돌쇠에게는 그 힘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겁이었다. 그것도 보통 겁이 아니라 밤만 되면 제 그림자도 무서워하는 지경이었다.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리면 귀신인 줄 알고 벌벌 떨었고 여름밤 개구리 소리에도 잠을 설쳤다. 겨울이면 문풍지가 울리는 소리만 들어도 혼이 달아날 지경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돌쇠를 보며 귀신이 돌쇠를 보고 놀라 달아나겠다고 비웃었다. 힘은 장사인데 담력은 쥐만도 못하다고 수군거렸다. 돌쇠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고개를 숙일 뿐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그래서 돌쇠는 사람들을 피해 다녔고 장터나 마을 잔치에는 발길조차 끊었다. 특히 우물가에 처자들이 모여 있으면 돌쇠는 멀찌감치 돌아갔다. 아무리 목이 말라도 처자들이 떠들고 있으면 차라리 시냇물을 마셨다. 나이가 서른을 바라보는데도 잠깐은커녕 처자들과 눈 한 번 마주치지 못했으니 주인집 노인은 저놈은 평생 고라비로 늙겠구나 하고 한숨을 쉬곤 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이었다. 주인집에서 읍내 장터에 곡식을 내다 팔라는 심부름이 떨어졌다. 돌쇠는 소달구지에 곡식을 싣고 새벽부터 길을 나섰다. 장터는 박달골과는 달리 늘 사람들로 북적였다. 돌쇠는 구석진 자리를 잡고 곡식을 팔았는데 그날따라 손님이 뜸했다. 해가 기울도록 곡식이 절반밖에 팔리지 않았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 겨우 곡식을 다 팔았다. 돌쇠는 서둘러 짐을 챙겼으나 이미 하늘은 어두워지고 있었다. 박달골까지는 산길로 두 시진이 넘게 걸리는데 어두워진 뒤에 그 길을 간다는 것은 돌쇠로서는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었다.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돌쇠는 한참을 망설였다. 밤길을 가자니 겁이 나고 그렇다고 장터 구석에서 밤을 새우자니 그것도 만만치 않았다. 한참을 고민하던 돌쇠는 결국 장터 어귀의 주막으로 발길을 돌렸다. 주막에서 하룻밤 묵고 내일 아침 일찍 떠나는 것이 상책이라 생각했다.
주막은 허름했지만 장꾼들로 붐볐다. 돌쇠는 구석진 자리에 앉아 막걸리 한 사발을 시켰다. 술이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자 긴장이 조금 풀렸다. 그때 옆자리에서 장꾼들이 나누는 이야기가 귀에 들어왔다. 이 주막 말이여, 예사 주막이 아니라네. 무슨 소리여? 여기서 하룻밤만 자면 사내 구실을 하게 된다는구먼. 헛소리 말게. 주막이 주막이지 무슨 도술집인가? 아니, 진짜라니까. 작년에 박서방네 아들놈도 여기서 자고 나서 완전히 딴 사람이 됐다네. 그전엔 얼굴만 봐도 뺨이 빨개지던 놈이었는데 말이여. 장꾼들은 킥킥거리며 웃었다. 돌쇠는 그 말을 흘려들으려 했으나 자꾸만 신경이 쓰였다. 사내 구실을 하게 된다니. 자신처럼 겁 많은 사람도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인가? 술기운이 오르자 돌쇠는 용기를 냈다. 주모를 불러 방을 하나 달라고 했다. 주모는 돌쇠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빙그레 웃었다. 방이 딱 하나 남았는데 그 방은 좀 특별하네요. 특별하다니요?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손님들이 꺼리는 방이라서요. 그래도 괜찮겠어요? 돌쇠는 고개를 끄덕였다. 주모는 방값을 받고 돌쇠를 주막 안쪽 구석방으로 안내했다. 방문을 열자 생각보다 깨끗한 방이 나타났다. 이불도 잘 개어져 있고 등잔도 놓여 있었다. 이만하면 충분하구나. 돌쇠는 안도하며 방에 들어섰다. 그런데 이불을 펴려는데 방문이 열리더니 누군가 들어왔다. 깜짝 놀라 돌아보니 스물대여섯쯤 되어 보이는 젊은 여인이 서 있었다. 어, 어? 돌쇠는 말을 잇지 못하고 벙긋거렸다. 여인은 돌쇠를 보더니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죄송해요. 제가 이 방에서 쉬고 있었는데. 여인은 주막에서 일을 돕는 처자였다. 오늘 손님이 많아 방이 모자라자 주모가 여인에게 잠시 이 방에 있으라고 했던 것이다. 그런데 주모가 깜빡하고 손님에게 이 방을 내준 모양이었다. 아, 아니. 제가 나가겠습니다. 돌쇠는 황급히 짐을 챙기려 했다. 그러나 여인이 손을 저었다. 밖에 빈 방이 없어요. 주모님이 실수하신 거니까. 그냥 제가 구석에 있을게요. 손님께서 편히 쉬세요. 그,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도 피곤해서 그냥 잘게요. 여인은 말을 마치고 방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다. 돌쇠는 어찌할 바를 몰라 문 앞에 서 있었다. 나가자니 갈 곳이 없고 그렇다고 여인과 한 방에 있자니 마음이 편치 않았다. 손님, 문 좀 닫아주세요. 바람이 들어와요. 여인의 말에 돌쇠는 얼떨결에 문을 닫았다. 그리고는 어색하게 방 반대편 구석에 자리를 잡았다.
두 사람 사이에는 한 뼘도 안 되는 거리가 있었지만 돌쇠에게는 천리만큼이나 멀게 느껴졌다. 등잔불이 흔들렸다. 돌쇠는 천장만 바라보며 눈을 감았다. 그러나 잠은 오지 않았다. 여인의 숨소리가 들렸다. 가만히 귀를 기울이니 규칙적인 숨소리가 들렸다. 벌써 잠이 든 모양이었다. 돌쇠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돌렸다. 등잔불 그림자에 여인의 옆모습이 어렴풋이 보였다. 긴 머리가 어깨로 흘러내리고 작은 숨소리와 함께 가슴이 오르내렸다. 돌쇠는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다. 평생 처자와 이렇게 가까이 있어 본 적이 없었다. 시간이 흘러 밤이 깊어졌다. 주막 안에 소란도 잦아들고 바깥에서는 바람소리만 들렸다. 돌쇠는 여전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다. 마음은 두근거렸고 온몸이 뻣뻣하게 굳었다. 그때였다. 갑자기 여인이 몸을 뒤척이더니 돌쇠 쪽으로 돌아누웠다. 깜짝 놀란 돌쇠는 숨을 죽였다. 여인의 얼굴이 코앞에 있었다. 등잔불에 비친 여인의 얼굴은 고왔다. 긴 속눈썹이 떨리고 입술이 살짝 벌어져 있었다. 돌쇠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다. 그러나 감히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저 숨만 조심스럽게 쉬며 천장을 바라보았다. 한참이 지났을까? 여인이 또 몸을 뒤척이더니 이번에는 돌쇠의 팔에 손이 닿았다. 돌쇠는 온몸에 전율이 일었다. 여인의 손은 따뜻했다. 그 온기가 돌쇠의 팔을 타고 온몸으로 퍼졌다. 이러다 큰일 나겠구나. 돌쇠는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움직이지 못했다. 아니, 움직이기 싫었다. 이 순간이 끝나지 않기를 바랐다. 평생 겁쟁이로 살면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 가슴 속에서 꿈틀거렸다. 그렇게 긴 밤이 흘렀다. 돌쇠는 한숨도 자지 못했지만 이상하게 피곤하지 않았다. 오히려 온몸에 힘이 넘치는 것 같았다. 동이 틀 무렵 여인이 눈을 떴다. 그리고는 자신의 손이 돌쇠의 팔에 닿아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화들짝 놀라 손을 거두었다. 죄, 죄송해요. 여인은 얼굴을 붉히며 일어났다. 돌쇠도 황급히 일어나 허리를 굽혔다. 아, 아닙니다. 제가, 제가 잠결에 실례를 했네요. 정말 죄송해요. 여인은 서둘러 방을 나갔다. 돌쇠는 멍하니 여인이 나간 문을 바라보았다. 손끝에는 아직도 여인의 온기가 남아있는 것 같았다. 돌쇠는 짐을 챙겨 주막을 나섰다. 주모에게 방값을 치르는데 주모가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었다. 어떠셨어요? 잘 쉬셨나요? 예, 예. 호호, 그 방이 그런 방이라니까요. 들어갈 땐 소년이 나올 땐 사내가 된답니다.
주모의 말에 돌쇠는 얼굴이 붉어졌다. 주모가 무슨 뜻으로 한 말인지는 몰라도 돌쇠는 정말로 무언가 달라진 것 같았다. 박달골로 돌아가는 길 돌쇠는 이상하게 발걸음이 가벼웠다. 밤새 잠을 못 잤는데도 피곤하지 않았다. 오히려 온몸에 힘이 솟았다. 어젯밤 일을 떠올리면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런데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돌쇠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 마을 사람들이 돌쇠를 보는 눈빛이 달랐다. 어떤 이는 수군거렸고 어떤 이는 피식 웃었다. 저놈 봐라. 얼굴이 달라졌네. 주막에서 밤새 뭘 했길래 그럴까? 쯧쯧, 겁쟁이가 여색에 빠졌구먼. 돌쇠는 그제야 깨달았다. 소문이 이미 퍼진 것이다. 누군가 주막에서 돌쇠가 여인과 한방에 묵었다는 것을 보고 마을에 퍼뜨린 모양이었다. 소문은 빠르게 번졌다. 처음에는 돌쇠가 주막 처자와 한방에 있었다는 정도였다. 그러다가 둘이 한 이불을 덮었다로 바뀌었고 나중에는 밤새 정을 통했다는 말까지 나왔다. 돌쇠는 억울했다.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해명하고 싶었지만 입을 열 수가 없었다. 말을 하면 할수록 소문은 더 커질 것만 같았다. 게다가 돌쇠는 원래 말재주가 없어서 사람들 앞에 서기만 하면 말문이 막혔다. 주인집 노인도 돌쇠를 불러 세웠다. 돌쇠야, 네가 주막에서 뭘 했다는 소문이 파다하던데. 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저 방에서 잤을 뿐입니다. 방에서 잤다고? 여자와 둘이? 그건 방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쯧쯧, 내 놈이 겁쟁이인 줄로만 알았더니 그런 배짱은 있었구나. 노인은 한숨을 쉬었다. 돌쇠를 나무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믿어주는 것도 아닌 애매한 태도였다. 돌쇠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소문은 당사자인 여인에게도 전해졌다. 주막 주모가 여인을 불러 소문에 대해 물었다. 춘화야, 네가 정말 그 손님과 뭐 한 거 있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같은 방에서 잤을 뿐이에요. 그래도 남자와 한 방에 있었으니 소문이 나는 건 당연하지. 제가 어떡하라고요? 주모님이 실수하셨잖아요. 그래, 내 잘못이다. 하지만 이미 소문이 났으니 어쩔 수 없구나. 여인의 이름은 춘화였다. 춘화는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주막에서 일하며 살았다. 나이가 스물여섯이나 되었지만 혼처가 없었다. 주막 일을 하다 보니 흠집이 생길까 봐 장가들 집안에서 거들떠보지 않았던 것이다. 그런 춘화에게 이번 소문은 치명적이었다. 그나마 남아있던 혼담마저 깨졌다. 마을 사람들은 춘화를 보며 손가락질했고 주막 손님들도 춘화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다. 춘화는 돌쇠를 원망했다. 그날 밤 돌쇠가 좀 더 당당하게 나가버렸다면 아니면 자신이 방을 비워줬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다. 며칠이 지났다. 소문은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자극적인 내용이 보태졌다. 어떤 이는 둘이 정분이 나서 달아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했고, 어떤 이는 춘하가 돌쇠의 아이를 가졌다는 헛소문까지 퍼뜨렸다. 돌쇠는 견딜 수가 없었다. 거짓된 소문 때문에 자신은 물론 춘하까지 고통받는 것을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평생 겁쟁이로 살아온 돌쇠에게 사람들 앞에 나서서 해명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돌쇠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춘하가 나타났다. 춘하는 돌쇠를 보며 슬픈 눈으로 말했다. 왜 가만히 있어요? 당신은 겁쟁이에요? 돌쇠는 꿈속에서 대답했다. 나는 겁쟁이요. 평생 겁쟁이로 살았소. 그러자 춘하가 말했다. 겁쟁이라도 괜찮아요. 하지만 비겁한 사람은 안 돼요. 진실을 외면하는 건 겁이 많은 게 아니라 비겁한 거예요. 돌쇠는 그 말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꿈에서 깨어난 돌쇠는 한참 동안 천장을 바라보았다. 그래, 나는 겁쟁이다. 하지만 비겁한 사람은 되지 말자. 다음 날 돌쇠는 주막으로 향했다. 주모를 만나 그날 밤의 일을 똑똑히 밝히고 싶었다. 주막에 도착하니 마침 춘하가 마당을 쓸고 있었다. 저, 춘하씨. 돌쇠가 부르자 춘하는 깜짝 놀라 돌아보았다. 그리고는 얼굴을 붉히며 빗자루를 떨어뜨렸다. 왜, 왜 오셨어요? 할 말이 있어서요. 무슨 말을? 그날 밤 일에 대해서요. 춘하는 주위를 둘러보았다. 다행히 사람들이 없었다. 안으로 들어와요. 여기서 이야기하면 또 소문나요. 두 사람은 주막 뒤편 작은 방으로 들어갔다. 마주 앉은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쳐다보지 못했다. 저기, 저. 두 사람이 동시에 말을 꺼냈다가 멈췄다. 돌쇠가 먼저 입을 열었다. 춘하씨, 미안하오. 내 때문에 소문이 나서. 아니에요. 제 잘못도 있어요. 아니요. 내가 그날 밤 좀 더 당당했어야 했소. 내가 워낙 겁쟁이라. 돌쇠의 말에 춘하가 고개를 들었다. 돌쇠 씨는 겁쟁이가 아니에요. 무슨 소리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아는데. 그날 밤 저 알았어요. 뭐요? 돌쇠 씨가 한숨도 안 주무셨다는 거요. 춘하의 말에 돌쇠는 깜짝 놀랐다. 그걸 어떻게? 저도 잠을 못 잤어요. 돌쇠 씨가 밤새 천장만 바라보고 있는 거 알았어요. 춘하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런데 돌쇠 씨는 끝까지 꼼짝도 안 하셨어요. 저한테 말 한마디 안 걸고 손끝 하나 안 대고. 겁쟁이라면 그렇게 못해요. 돌쇠는 가슴이 뜨거워졌다. 춘하의 말에 자신도 몰랐던 용기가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 춘하 씨. 저요, 돌쇠 씨가 좋아요. 춘하의 고백에 돌쇠는 머리가 하얘졌다. 평생 여자 손 한 번 잡아보지 못한 돌쇠가 이런 말을 듣다니. 저, 저는 겁쟁이고 볼품없는 머슴인데. 그래도 좋아요. 돌쇠 씨는 착해요. 그날 밤에 알았어요. 그때 밖에서 주모의 목소리가 들렸다. 춘하야. 어디 있냐? 두 사람은 황급히 일어났다. 춘하가 문을 열려는데 돌쇠가 춘하의 손을 잡았다. 춘하 씨, 나한테 시간을 주시오. 이 소문을 반드시 바로잡겠소. 춘하는 돌쇠의 눈을 보았다. 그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어떻게요? 모르겠소. 하지만 반드시 방법을 찾겠소. 돌쇠는 주막을 나와 마을로 돌아왔다. 그리고는 주인집 노인을 찾아갔다. 주인 어르신, 제게 며칠만 시간을 주십시오. 무슨 소리냐? 소문을 바로잡고 싶습니다. 어떻게? 제가 직접 사람들 앞에 나서서 밝히겠습니다. 노인은 돌쇠를 빤히 쳐다보았다. 평생 사람들을 피해 다니던 돌쇠가 이제는 직접 나서겠다니. 좋다. 며칠 후가 보름날이니 그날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마. 보름날이 되었다. 노인은 마을 사람들을 모두 마당에 모았다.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무슨 일이래? 돌쇠가 무슨 말을 한다는데? 호호, 겁쟁이가 무슨 말을 하려나? 달이 중천에 떴을 때 돌쇠가 나타났다. 사람들 앞에 선 돌쇠는 온몸이 떨렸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입이 바짝 말랐다. 그러나 춘하의 얼굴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었다. 마, 마을 어르신네들과 이웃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돌쇠의 목소리가 떨렸다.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렸다. 저놈 봐라, 벌써 떨고 있네. 쯧쯧, 무슨 말을 하려나? 돌쇠는 크게 심호흡을 했다. 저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춘하 씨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그럼 한 방에 있었다는 건 거짓말이냐? 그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누가 믿겠냐? 남녀가 한 방에 있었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고? 사람들의 비웃음에 돌쇠는 주먹을 쥐었다. 저는 평생 겁쟁이로 살았습니다. 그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비겁한 사람은 아닙니다. 돌쇠의 목소리가 커졌다. 그날 밤 저는 춘하 씨에게 손끝 하나 대지 않았습니다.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춘하 씨를 존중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조용해졌다. 저는 겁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피해 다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저는 춘하 씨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춘하 씨에게 누가 될 소문을 더는 참을 수 없습니다. 돌쇠의 고백에 마을 사람들은 술렁였다. 겁쟁이 돌쇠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다니. 여러분, 저는 겁쟁이일지 몰라도 거짓말쟁이는 아닙니다. 제 말을 믿어주십시오. 그때 군중 속에서 춘하가 나타났다. 춘하는 돌쇠 옆에 섰다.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돌쇠 씨는 정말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춘하의 등장에 사람들은 더욱 놀랐다. 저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돌쇠 씨도 잠을 못 잤고요. 하지만 돌쇠 씨는 끝까지 저를 존중해 주셨어요. 춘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저는 평생 주막일을 하며 별의별 남자를 다 봤어요. 하지만 돌쇠 씨 같은 사람은 처음이에요. 겉으로는 겁쟁이처럼 보여도 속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숙연해졌다. 누군가 입을 열었다. 그렇다면 돌쇠 말이 사실이구나. 겁쟁이가 아니라 신사였구나. 우리가 오해했네. 주인집 노인이 앞으로 나섰다. 돌쇠야. 예, 주인 어르신. 네가 이렇게 당당할 줄은 몰랐다. 내 말을 믿겠다. 노인은 춘하를 보았다. 춘하 처자, 네 마음은 어떠냐? 저는 돌쇠 씨를 좋아합니다. 춘하의 대답에 돌쇠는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다. 그렇다면 좋다. 돌쇠야, 너 춘하를 아내로 맞을 생각 있느냐? 노인의 물음에 돌쇠는 머리를 조아렸다. 감히. 제가 감히. 뭐가 감히냐? 네가 춘하를 좋아하고 춘하도 너를 좋아한다면 혼인하는 게 당연하지. 마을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돌쇠는 믿을 수가 없었다. 자신이 정말로 춘하와 혼인할 수 있다니. 주인 어르신, 하지만 저는 가진 것도 없고. 내가 혼수를 대주마. 네가 지금까지 일한 품삯으로 충분하다. 노인의 말에 돌쇠는 눈물을 흘렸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돌쇠와 춘하는 우물가에 함께 앉았다. 달빛이 두 사람을 비췄다. 돌쇠 씨, 오늘 정말 멋있었어요. 아니요. 나는 여전히 겁쟁이에요. 그래도 괜찮아요. 겁이 많아도 중요한 순간에 용기를 내는 게 진짜 용기예요. 춘하가 돌쇠의 손을 잡았다. 돌쇠는 그 손을 꼭 잡았다. 춘하 씨, 앞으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소. 잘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지금처럼만 해요. 지금처럼? 네. 진실하게, 따뜻하게. 두 사람은 달을 보며 미소 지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돌쇠와 춘하는 혼례를 올렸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축하해 주었다. 예전에 돌쇠를 겁쟁이라고 놀리던 사람들도 이제는 진심으로 축하했다. 혼례를 마친 후 주인집 노인이 돌쇠를 불렀다. 돌쇠야, 한 가지 가르침을 주마. 말씀하십시오. 겁이 많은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겁 때문에 옳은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지. 너는 이번에 그것을 배웠다. 돌쇠는 노인의 말에 고개를 숙였다. 명심하겠습니다. 또 하나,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 너는 그날 밤 춘화를 존중했기에 그녀의 마음을 얻었다. 앞으로도 그 마음을 잊지 마라. 예, 어르신. 노인은 돌쇠의 어깨를 두드렸다. 이제 너는 진짜 사내가 되었다. 그 후로 돌쇠는 여전히 겁이 많은 사내였다. 밤길이 무섭지 않은 것도 아니었고 갑작스러운 소리에 놀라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돌쇠는 겁을 핑계로 움츠러들지 않았다. 중요한 순간에는 용기를 냈고 춘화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돌쇠를 보며 말했다. 저 사람 봐라. 겁이 많아도 사람 구실하네. 그러게 말이여. 겁쟁이라도 진심이 있으면 되는 거지. 춘화는 돌쇠와 함께 작은 집을 꾸렸다. 가난했지만 행복했다. 돌쇠는 여전히 주인집에서 일했고 춘화는 집에서 바느질을 하며 생계를 도왔다. 그러던 어느 날 춘화가 돌쇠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다. 여보, 우리한테 아기가 생겼어요. 돌쇠는 너무 기뻐서 춘화를 들어올렸다. 정말이요? 정말? 조심해요. 아기가 놀라잖아요. 돌쇠는 황급히 춘화를 내려놓았다. 미안하오. 너무 기뻐서. 호호, 알아요. 열 달 후 춘화는 건강한 아들을 낳았다. 돌쇠는 아들을 안고 눈물을 흘렸다. 이 아이는 아비처럼 겁쟁이가 되지 않을 거요. 그러자 춘화가 말했다. 겁쟁이라도 괜찮아요. 우리 아이가 아버지처럼 진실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돌쇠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죠. 진실하게 살면 되는 거지. 아들이 자라면서 돌쇠는 늘 이렇게 가르쳤다. 아가야, 겁이 많아도 괜찮다. 하지만 옳은 일 앞에서 겁을 핑계로 도망치지는 마라. 그리고 사람을 대할 때는 진심과 존중을 잊지 마라. 그것이 내 아비가 배운 인생의 교훈이다. 세월이 흘러 돌쇠는 백발이 되었다. 춘화도 늙었지만 여전히 고왔다. 두 사람은 손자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정말 겁쟁이였어요? 그럼 무서운 겁쟁이였지. 그런데 어떻게 할머니랑 결혼했어요? 할머니가 할아버지의 진심을 받기 때문이란다. 춘화가 웃으며 말을 보탰다.
할아버지는 겁은 많았어도 마음만은 누구보다 용감했단다. 겁쟁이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야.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돌쇠는 달빛 아래 춘하의 손을 잡았다. 주름진 손이었지만 여전히 따뜻했다. 춘하. 왜요? 그날 밤 주막에서. 당신도 잠 못 자고 있었다면서요? 호호, 지금 그걸 물어봐요? 그럼 혹시 일부러 내 손을 잡았던 거요? 춘하는 얼굴을 붉히며 웃었다. 비밀이에요. 돌쇠도 따라 웃었다. 두 사람은 그렇게 달빛 아래 앉아 있었다. 박달골 사람들은 훗날 이 이야기를 전하며 말했다. 겁 많은 돌쇠는 하룻밤에 달라진 것이 아니라 진심과 존중으로 사랑을 얻었고 그것이 그를 진정한 사내로 만들었다. 겁이 있어도 옳은 일을 하고 진실하게 사람을 대하면 누구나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다. 이것이 돌쇠가 우리에게 남긴 가르침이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 끝에 항상 이렇게 덧붙였다. 겁은 약점이 아니라 신중함이요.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앞에서도 옳은 선택을 하는 것이니라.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